이번 시간에도 삼국지 전략판 시즌1 기준으로 사용하면 좋은 아주 뛰어난 장수 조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이제 티어덱이라고 불리는 강력한 장수들의 조합인데요. 촉나라 진영의 장수 조합입니다. 바로 유조장이라고 불리는 장수 조합인데, 사용 병종은 먼저 방패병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주장의 유비, 부장의 조운과 장비가 들어가서 한 글자씩 따가지고 유조장 이렇게 부르곤 합니다. 네, 사실 지난 시간에 소개시켜드린 이제 제조장, 제갈량, 조운, 장비 조합과 크게 다를 것은 없는데요. 단지 주장이 제갈량에서 유비로 바뀌었다는 거, 그로 인해서 이제 약간의 전법의 변화가 생긴 부분이 있다는 점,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유비를 살펴볼 건데요. 유비는 이제 아주 뛰어난 힐과 버프형 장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고유 전법인데요. 유비가 보유하고 있는 고유 전법은 세상에 가득 찬 덕이라는 참 유비와 어울리는 이름의 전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에 가득 찬 덕은 100% 확률로 발동하는 지휘계열 전법으로서 효과를 보자면 턴마다 아군 2명을 대상으로 35%의 퍼센테이지로 그리고 지력에 비례해서 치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단일 적군 대상으로 5%의 확률로 허약을 부여하는데요. 허약은 쉽게 말씀드려서 적에게 피해를 줄 수가 없는 피해 부여 불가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적혀 있지는 않지만 유비를 주장으로 삼으면 아주 뛰어난 효과가 하나 더 있는데요. 이 단일 적군을 대상으로 허약 부여하는 퍼센테이지, 즉 확률이 25%까지 상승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유비 그리고 조운, 장비 중에서는 유비를 주장으로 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전법으로 추천드릴 것은 기세등등인데요. 기세등등은 장비가 들어가는 조합이면은 반드시 어떤 장수든 간에 한 명은 기세등등을 들고 있는 것이 좋다. 그렇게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세등등은 100% 확률로 발동하는 지휘계열 전법으로서 전투 시작 후 두 번째 턴까지 적 2명을 대상으로 발동하는데요.
90% 확률로 적의 일반 공격을 봉인하는, 즉 적을 무장해제 상태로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기세 등등을 들면 효과적인 장수는 이제 적이 태사자와 같이 연격 상태를 보유하고 있어서 한 번 때릴 때마다 이제 일반 공격을 2회씩 할 수 있거나, 또는 일반 공격이 아주 강력한, 예를 들면은 누가 있을까요? 허저라던가 이런 애들 상대로, 허저나 감령 이런 애들 상대로 기세 등등을 끼면 아주 뛰어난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세 번째 전법입니다. 함진영인데요. 함진영은 100% 확률로 발동하는 병종 전법입니다. 병종 전법은 제가 몇 번 설명을 드렸지만 병사의 모습을 바꿔주는 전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각 전법에 따라 병사들의 스킨이 바뀌게 되고, 그 함진영의 효과를 보자면 아군 전체의 무력과 통솔을 22 상승시켜줍니다. 그리고 전투 시작 후 세 번째 턴까지 30% 확률로 구급 효과가 주어지는데요. 구급 효과란 적에게 피해를 입었을 때 30% 확률로 치유를 해주는 그런 효과를 발휘하곤 합니다. 그러니까 유비의 스킬을 보자면 아군을 치료해주고 또 적군에게 피해 불가하는 디버프 스킬을 주고 또 아군의 스탯을 올려주는 보조형, 주로 이런 전법이 어울리는 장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장수는 조운인데요. 조운의 스킬은 제조장 조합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네, 똑같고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조운의 고유전법은 대담무쌍으로서 100% 확률로 발동하는 패시브 전법이고요. 전투 중 자신이 통찰 상태를 획득하게 되어서 모든 CC기를 면역하게 됩니다. 공포나 혼란 등등등의 CC기를 조운한테 걸어도 조운은 걸리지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모든 속성 all stat을 40 상승시켜주는 효과가 있다. 무력, 지력, 통솔, 속도를 의미합니다. 자, 두 번째 전법으로는 적진함락인데요. 적진함락은 35% 확률로 발동하는 액티브 전법으로서 1턴간의 준비기간이 필요합니다. 준비기간이 끝난 후 적군 2명을 대상으로 통솔과 지력을 80 감소시키는데요. 이 감소치는 조운의 무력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조운의 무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더 많은 감소치를 더 많은 스탯이 감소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통솔 스탯은 쉽게 말씀드리면 무기 방어력을 의미하고, 지력 같은 경우에는 책략 공격력, 책략 방어력, 즉 쉽게 말씀드리면 마공, 마법 공격력, 마방, 마법 방어력이 감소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스탯 감소치는 2턴간 지속이 되고요. 그리고 스탯을 감소시킴과 동시에 적 대상에게 무기 피해를 158% 주게 됩니다. 자, 세 번째 전법으로는 와신상담을 추천드리고요. 와신상담은 45% 확률로 발동하는 액티브 전법으로서 적군 2명을 대상으로 무기 피해를 96% 주게 됩니다. 또한 25% 확률로 공포 상태를 부여하는데요. 공포 상태란 쉽게 말씀드려서 행동 불능 상태다, CC기가 걸린 상태다, 스턴이 걸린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 자신이 연격, 통찰, 선공, 필중, 적진, 격파 이런 상태일 시에는 공포 확률이 10% 상승한다. 그것도 중첩이 된다 라는 것이 와신상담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운은 본인의 고유 전법의 효과로 전투 시작하면서 전투가 끝날 때까지 통찰 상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포 부여 확률이 25%가 아닌 항상 35% 상태다. 플러스 연격이나 선공이나 필중 등등의 상태가 추가될 시 더 올라가신다 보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장수인데요. 장비의 스킬도 제조장 조합에 비해서 약간 달라졌죠. 자, 연인의 포효 같은 경우에는 고유전법이기 때문에 변함이 없고요. 연인의 포효는 100% 확률로 발동하는 패시브 전법으로서 두 번째 턴과 네 번째 턴에 적 전체에게 확정적인 무기 공격 104%의 데미지를 주게 됩니다. 또한 적 목표가 무장 해제 상태일 시 통솔 스탯을 50% 감소시켜주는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 연인의 포효 효과 때문에 기세등등이라는 전법을 넣는 것입니다. 기세등등을 보시면 전투 시작 후 두 번째 턴까지 적을 90% 확률로 무장 해제시킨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적이 무장 해제 상태일 시 장비가 본인의 고유 전법을 발동해서 적군의 무기 방어력을 무려 50%나 감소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장비의 두 번째 스킬로는 낙봉을 많이 넣고요. 낙봉은 35% 확률로 발동하는 액티브 전법으로서 랜덤 단일 적군을 대상으로 무기 공격을 250%의 데미지로 준다. 그리고 중요한 효과가 허망을 부여한다. 허망이란 적의 액티브 전법을 봉인하는 그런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효과다. 자, 세 번째 전법은 일망타진인데요. 일망타진은 40% 확률로 발동하는 액티브 전법으로서 적 전체에게 무기 피해를 100% 주게 되고, 또한 적이 목표가 무장해제 상태거나 허망 상태 시에는 30% 확률로 공포를 부여한다 라고 적혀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일망타진에 나오는 허망 상태, 허망은 낙봉에도 붙어있죠. 낙봉에도 허망이 붙어있고, 그리고 기세 등등에도 무장해제 효과가 붙어있었기 때문에 전투 시작 후 두 번째 턴에 90% 확률로 적이 무장해제 상태에 빠지면 먼저 연인의 포효가 발동해서 적의 통솔 스탯, 즉 방어력을 50% 감소시킨 후 전법 2와 전법 3이 둘 다 발동했다 치면은 낙봉이 먼저 발동을 해서 적에게 허망을 부여하고, 적은 무장해제 상태와 허망 상태에 걸려있기 때문에 30% 확률에 따라서 공포 상태가 된다. 즉 행동 불능 상태에 빠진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유비와 조운 장비를 조합하시면 아주 시너지 효과가 크고 강력한 조합이 된다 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린 조합은 촉나라 진영의 방패 조합, 유조장 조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